지난 10일 의료계 1차 집단 휴진에 이어 24일로 예정된 2차 집단 휴진에 서울대병원을 비롯한 대형 병원의 전공의들이 참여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자칫 의료 대란이 일어나지 않을까 염려됩니다. 이들의 집단 휴진 이유는 정부가 내세우고 있는 원격 진료 반대와 의료 영리화 저지입니다. 따라서 정부가 일방적으로 강행하고 있는 의료 영리화와 원격 진료를 중단한다면 의료 대란은 없을 것입니다. 또 이번 의료계 집단 휴진의 원인 제공자가 바로 정부임에도 집단 휴진의 책임을 의료계에 돌리고 형사고발 등 강경 대응과 불통으로 일관하고 있는 정부가 소통의 길을 연다면 의료 대란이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어제 우리 민주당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위원들이 의사협회를 방문했고 국회 차원의 적극적인 중재 역할을 하기로 했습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 한의사협회, 간호협회, 대한약사회, 전국보건의료산업노조 등 5개 단체도 범국민적 보건의료 정책협의체 구성을 제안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의료 대란을 막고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기 위한 이 모든 노력들도 정부 여당의 불통이 바뀌지 않는 한 아무런 결실을 거둘 수가 없을 것입니다. 정부 여당이 진정으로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고자 한다면 지금 당장 대화와 소통의 문을 활짝 열 것을 거듭 촉구합니다.